베트남 여행, 다낭이나 하노이로 입문하셨다면 그 다음으로 많이들 가시는 곳이 바로 나트랑이죠. 다양한 컨셉의 여행이 가능한 다낭과 달리 나트랑은 전형적인 해양 휴양지의 매력을 지닌 도시인데요. 특히 공항 근처 깜란 지역에는 최근 신상 리조트들이 잇따라 들어서면서 조용하게 힐링을 즐기려는 여행객들이 몰려들고 있죠. 하지만 이 지역 리조트들 워낙 생소한 브랜드들이 많다 보니 어디를 골라야 할지 고민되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그럴 때일수록 검증되지 않은 브랜드보다는 익숙한 이름, 보장된 퀄리티의 브랜드를 선택하기 마련이죠. 오늘 소개드릴 곳도 믿음직스러운 고급 호텔 체인 윈덤이 운영하는 리조트인데요. 가심비도 아주 뛰어나서 인원수에 상관없이 모두 풀빌라 객실에 투숙할 수 있다는 굉장한 이점까지 있어요. 어떤 곳인지 궁금하시죠? 프리미엄 숙소만 진득하게 풀어 리뷰해드리는 호리존 블랙. 오늘은 베트남 전문 여행사 온누리투어와 함께 나트랑 윈덤 그랜드 KN 파라다이스 깜란으로 함께 떠나보겠습니다. 윈덤 KN 리조트가 위치한 깜란 지역은 시내와는 40에서 50분 정도 떨어져 있지만 공항과는 바로 인접해 있는 지역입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인천공항 근처로 여러 대형 리조트들이 들어선 영종도에 비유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2010년대 후반 깜란 국제공항 제2터미널 개항에 따라 나트랑 여행 수요도 덩달아 증가가 예상됐는데, 이를 수용할 관광 인프라의 필요성이 커짐에 따라 깜란 지역 롱비치 일대를 중심으로 대형 리조트 단지 개발이 본격화됐습니다. 이 지역 개발을 이끄는 주요 기업 중 하나가 바로 베트남 현지 부동산 투자 기업인 KN그룹입니다. 리조트명에 KN이 들어갔었죠. KN그룹은 깜란의 숙박, 골프, 카지노, 쇼핑몰을 모두 갖춘 복합 관광단지를 만들겠다는 야심찬 계획을 실행에 옮기고 있는데, 2020년 오픈한 윈덤 그랜드 KN 파라다이스 리조트가 바로 그 계획의 시작점이라고 하네요. 그렇다면 윈덤과 KN그룹은 어떻게 함께하게 됐을까요? KN그룹은 부동산 개발에 강점을 가진 기업이지만 호텔 운영에 대한 경험은 부족했는데요. 그래서 이를 보완하기 위해 세계 유명 호텔 체인 윈덤과의 제휴를 선택하게 된 겁니다. 윈덤 입장에서도 이 파트너십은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나트랑 시내에 이미 유명한 호텔 체인들이 자리 잡고 있는 상황에서 윈덤은 신흥 휴양지인 깜란 지역에서 영향력을 확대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거든요. 이런 협력 관계 아래 리조트는 윈덤의 가장 플래그십 라인인 윈덤 그랜드 리조트로 거듭났는데요. 이름에 그랜드가 들어가는 만큼 타 윈덤 숙소들 대비 확실히 훨씬 더 고급스러운 시설과 서비스가 돋보였습니다. 그럼 이 리조트에는 어떤 매력 요소들이 있을까요? 지금부터 체크인부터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도착하자마자 시원한 웰컴 드링크로 환영을 받고 기분 좋게 체크인이 시작됩니다. 리조트의 중심이 되는 메인동은 꽤 규모감 있는 건물인데요. 내부에는 조식당부터 다양한 식음시설, 대규모 컨벤션 시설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리조트 전체 구조는 메인동에서 바다 쪽으로 길게 뻗은 형태로 중앙 쪽에는 KN 골프장이, 그 주변을 따라 풀빌라 객실동이 감싸듯 배치돼 있고 해변 쪽에는 수영장 시설이 마련돼 있습니다. 이렇게 리조트 전체의 대지 면적을 모두 합치면 무려 20만 평이 넘는데요. 이동하실 땐 가급적 버기 카 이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객실 내 인터폰으로 호출하면 5분 안에는 보통 도착해서 편하게 이동 가능합니다. 92동 규모의 풀빌라 객실은 3bedroom과 4bedroom 구조로 나뉘는데 3bedroom 풀빌라는 지도를 봤을 때 바깥쪽에, 4bedroom 풀빌라는 안쪽에 위치합니다. 먼저 3bedroom 빌라를 살펴보면 풀을 기준으로 기역자 혹은 역기역자 형태의 구조로 1층엔 주방과 풀장으로 바로 이어지는 더블 룸 객실이 있습니다. 프라이빗 풀은 8m 길이로 꽤 긴 편이고요. 수심은 최대 1.35m까지 점점 깊어집니다. 2층으로 올라가면 소파가 있는 작은 거실과 그 옆으로 트윈 룸 객실이 하나 있고요. 복도 끝으로 또 다른 더블 룸 객실이 나옵니다. 이 객실은 발코니가 있어서 탁 트인 정원을 비롯해 바다도 일부 조망이 가능합니다. 윈덤 그랜드는 객실이 모두 풀빌라로 되어 있어서 투숙 인원에 상관없이 풀빌라로 객실 배정을 받습니다. 룸들이 독립적으로 구성되어 있고 개별 카드키로 입장하는 시스템이라 룸 하나하나가 별도의 객실이라고 보시면 돼요. 방금 보신 3bedroom 빌라의 경우 6인까지 투숙하게 되는데 6인으로 올 때는 3bedroom을 다 사용하고 4인으로 오실 때는 2층 2개 룸만, 또 2인으로 오실 때는 2층 1개 룸을 랜덤으로 배정받습니다. 2인으로 투숙할 경우 다른 투숙객이 옆방에 묵을 수도 있지만 객실이 잘 분리되어 프라이버시 걱정 없고요. 1층 수영장 이용도 물론 가능합니다. 4인부터는 빌라를 아예 독채로 쓰게 되는데 이건 현대홈쇼핑에서 방송하는 온누리투어 나트랑 패키지로 오셨을 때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현 시점 기준으로 나트랑 패키지 여행 상품 중에는 온누리 투어에서만 윈덤 그랜드 투숙이 가능하니까요. 참고해 주시기 바랄게요. 이어서 4bedroom 풀빌라 구조도 살펴볼까요? 8인 투숙 시 혹은 3bedroom 풀빌라가 만실일 때 배정되는 이곳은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들어서자마자 1층에 트윈 룸이 하나 있고요. 옆으로는 수영장이 마치 중정처럼 빌라 가운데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수영장 옆으로는 넓은 거실과 주방이 이어지며 밖으로는 정원이 들어서 있는 구조입니다. 1층에는 공용으로 쓸 수 있는 작은 욕실도 추가로 들어와 있네요. 2층으로 올라가면 방이 3개 나오는데 더블 룸 하나와 트윈 룸 하나가 서로 붙어 있고 끝으로 가면 마스터 룸 하나가 더 있습니다. 이 룸은 골프장으로 나 있어서 발코니에서 초록빛 골프장 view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프라이빗 풀은 3bedroom 빌라와 다르게 정사각형에 가까운 모양으로 되어 있어 여럿이 함께 수영을 즐기기 좋고요. 썬베드는 두 개가 풀 옆으로 각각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내부 모습을 좀 더 디테일하게 보여드릴게요. 먼저 객실은 전부 마룻바닥으로 마감돼 있는데 한국인들은 이거 진짜 선호하죠. 리조트가 신상급이다 보니 TV는 최신 삼성 TV가 들어오고요. 에어컨 컨트롤러도 깔끔하죠? 웰컴 스낵들은 개별 포장돼 제공되고 미니바는 간단한 음료 정도만 준비되는데요. 각종 차들과 네스프레소 커피 머신도 있는데 캡슐은 요청하면 더 가져다 줍니다. 리조트 규모에 비해 응대가 진짜 빠른 편인 것 같아요. 욕실은 각 영역들이 깔끔하게 잘 구분되어 있는데 샤워기는 2단 멀티 구조라 피부 예민하신 분들은 샤워 필터 가져와서 쓰실 수 있습니다. 변기는 비데 이용이 가능한데 우측 아랫부분에 버튼이 있더라고요. 일회용 어메니티들 제공되는 것도 확인하시고요. 세면용품은 작은 유리병에 담겨져 나오네요. 욕조는 freestanding 욕조가 들어와서 고급스러움이 배가 되는데 일부 객실엔 스파 기능이 있는 월풀 욕조가 마련되어 있어 이렇게 거품 목욕도 가능합니다. 헤어드라이어와 가운은 옷장 안에 있고요. 다른 옷장엔 다리미와 금고가 있네요. 주방에는 중형 냉장고와 전자레인지, 수전과 인덕션이 마련되어 있는데 간단한 식기류 외에 조리도구는 따로 없더라고요. 객실 내 취식은 룸서비스를 이용하시거나 전자레인지를 활용하시면 되겠네요. 편안한 풀빌라에서 여유를 즐긴 뒤에는 리조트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서비스와 시설을 경험해 볼 차례죠. 다음으로는 이곳의 조식과 인기 있는 부대 시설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조식은 리조트 로비 1층에 있는 모하비 레스토랑에서 아침 6시 반부터 10시까지 운영됩니다. 전형적인 호텔 연회장 같은 고급스러운 인테리어가 돋보이는 곳인데요. 메뉴는 계란 요리와 쌀국수를 비롯해 조식으로 즐기기 좋은 알찬 메뉴들로 구성됩니다. 특히 샐러드 종류가 다양하고 불고기와 김치 등 한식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생과일 넣어 먹는 수제 요거트 코너도 인상적이었네요. 전반적으로 힘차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해주는 풍성한 메뉴 구성인 듯 하고요. 온누리 투어를 통해 방문한 고객은 조식장 입구에 있는 카페 부스에서 무료 음료도 증정해 드리니까요. 후식으로 챙겨 드셔도 좋겠습니다. 부대 시설로는 먼저 수영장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공용 수영장은 두 곳이 있는데 먼저 모하비 조식당 앞으로 같은 이름의 모하비 풀이 있습니다. 성인 풀은 수심 1.5m 정도로 빌라동을 내려다볼 수 있고요. 바로 옆으로는 얕은 키즈 풀이 있고 실내 키즈클럽도 바로 붙어 있어서 아이와 오신다면 시간 보내기 좋은 곳입니다. 주간에는 모하비 레스토랑이 poolside 바 역할도 겸하네요. 또 다른 수영장은 비치풀로 버기를 타고 약 5분 정도 해변 쪽으로 이동해야 갈 수 있습니다. 모하비 풀에 비해 훨씬 넓고 조형물로 단차를 만들어 놔서 바다를 조망하며 수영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썬베드도 넉넉히 배치되어 있어 중간중간 쉬기에도 좋습니다. 수심은 최대 1.5m로 갑자기 깊어지는 구간이 있어 안전사고 유의하시고요. 비치풀 옆에는 패밀리풀이 또 하나 있는데 여긴 원형 형태로 되어 있고 조경을 잘 해놔서 유수풀 느낌이 살짝 납니다. 해변 쪽으로 나가면 그늘막을 설치해놔서 시원하게 바다 구경도 할 수 있는데요.
맑은 날엔 바다색이 그라데이션으로 보여서 진짜 예쁘더라고요. 풀바와 비치바도 있긴 한데 간단한 칵테일과 음료 정도만 즐길 수 있었네요. 본관동 옆으로 조금만 걸어오면 피트니스 센터도 가보실 수 있습니다. 기본적인 운동기구들 잘 갖춰져 있고 유산소 기구 앞으론 탁 트인 통창 뷰라 뛸맛 나더라고요. 사람도 거의 없어서 쾌적한 편이니까 리조트의 모든 부대 시설을 즐기며 여유롭고 알찬 휴가를 만끽해보세요. 끝으로 정리해볼까요? 우리가 굳이 몇 시간을 비행해 베트남을 찾아오는 이유는 뭘까요? 편안한 환경에서 여유로운 휴식을 즐기기 위해서 아니겠어요? 자, 그런 점에서 나트랑 깜란 윈덤 그랜드는 가심비로는 나무랄 데 없는 리조트이지 않나 싶어요. 일반적으로 풀빌라는 1박에 40에서 50은 기본인데 여긴 훨씬 더 합리적인 가격에 인원수 상관없이 모두 풀빌라에서 묵을 수 있잖아요. 게다가 준공된 지 얼마 되지 않아 시설까지 깨끗하네요. 나트랑의 푸른 바다를 바라보며 일상의 피로를 풀 수 있는 완벽한 휴식처 윈덤 그랜드 파라다이스. 현대홈쇼핑 온누리 투어로 방문해 특별한 시간 경험해보세요. 지금까지 저는 큐레이터 이거성이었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그리고 구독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다음은 어디로 가볼까요?